와. 하고 정말 짧게.
Oh my God.
Have a nice honeymoon.
Oh, thank you.
Oh, thank you. 멜로즈 플리 마켓 또는 로즈볼 flea market 둘 중에 하나를 갈 예정입니다. 준비 안 하는 사람들 뭐라 그러지? P라 그러나 P?
응.
<laughs> 극 P의 여행입니다. 그냥 당일날 그냥 바로. 바깥 풍경이 진짜 뉴욕 같아. 뉴욕. 뉴욕을 가본 적은 없지만 이런 느낌 아닐까. 와, 진짜 쩐다. 컵밥?
어.
무슨 벌써부터 컵밥이야.
아, 배고파.
정직한 한국인이다, 야. Day 2부터 바로 그냥 시원하게 소고기 장국밥. 저희 그리고 이제 영어 단어를 쓰면 알아듣잖아요. 예를 들면 이제 팁이라든지 뭐 그런 단어들.
<laughs> 팁 얼마 줘야 돼?
그래서 저희 그래서 방금 생각해낸 게 한국어로 웃돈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이런 거.
웃돈. 오늘 팁이 웃돈입니다.
우리끼리 얘기할 때만 사용하는 암호.
자, 웃돈 얼마, 웃돈 얼마.
웃돈 얼마, 웃돈 얼마.
오케이.
<laughs> 또 15조, 20조.
약간 오케이, 콜.
어, 어.
요즘 이런 게 너무 잘 나와.
근데 누가 개지랄을 했었지. 갖고 오지 말라고.
어떤 미친놈이 이거 무조건 가져와야지, 이렇게 맛있는 거를. 와, 니 진짜 놀 줄 아는구나.
어.
제가 이거 가져온다고 진짜 구박 많이 했거든요.
짐 차지한다고. 익었어, 근데?
몰라. 그냥 맛있어. 와, 한 더 먹게. 미안해.
괜찮아, 먹어.
진짜 미안해. 난 진짜 죄인이다.
컵밥은 또 얼마나 맛있을까? 그런 메뉴로 다 갖고 왔는데.
와, 진짜 죽인다. 이 호텔은 라운지가 진짜 잘 돼 있어서 뭔가 작업하고 할 게 있는 사람들한테 진짜 좋을 것 같아. 오늘 밤에 저도 이제 편집 작업을 간단히 들어가겠습니다. 와, 미국의 첫날 밤 아침이 밝았습니다. 와, 풍경 개미쳤다. <gasps> 와, 어제 밤에 무서워가지고 솔직히 막 돌아보지도 못했거든요. 와, 갬성 죽이지. 센트럴 마켓이 우리가 묵고 있는 숙소랑 진짜 가까워서. 와, 근데 지금 아침 8시인데 길이 뭐 사람이 하나도 없냐?
있어.
아, 있긴 있지.
와, 이것이 바로 생눈으로 한번 봐. 와, 아, 미국은 처음이라 어제 밤에 잠깐 돌아다녔는데 진짜 솔직히 무서웠어.
주말이잖아.
만만하게 볼 곳은 아닌 것 같아.
맞아, 무서워.
이 호주의 그 느낌이랑 아예 달라. 호주는 이제 CBD라는 그런 다운타운 지역에 가면은 굉장히 안전하다는 느낌이 드는데 여기는 내가 원래 안전을 신경 쓰는 사람도 아니잖아. 아, 여기는 좀 무섭더라고. 예. 어허, 그러네, 그러네. 어휴, 무섭다.
앞 좀 봐, 앞 좀.
오케이.
제발.
드디어 그랜드 센트럴 마켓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는 아니네. 뭐 걸은 지 뭐 5분도 안 됐으니까. 좀, Have you been to Melrose Flea Market?
No, no.
No. What about the Rose Bowl? Rose Bowl Flea Market?
I've been, yeah, I've been to Rosemont.
Because we are thinking about going to Rose Bowl or Melrose Flea Market today.
Are you guys YouTubers?
Well, just a beginner. Yeah, beginner.
Oh, beginner. You're a beginner.
Yeah, beginner.
Yeah.
Yeah, just started. Yeah.
Yeah. I'm a content creator. That's what I do for a living.
Ah, true. Ah, for a living.
Yeah.
True.
I'm an artist. I make art and stuff. So I do art. I'm a barber slash artist. And yeah, so that's why I'm opening up that barber shop there.
True. Nice. 어, 컨디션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저 사람 번호 들어보내주네.
이제 오픈한 것 같은데?
뭐라 하니? 어.
오, 여기가 바로 본점 에그슬럿. 일단 egg 베이컨 치즈 샌드위치 이거 하나랑. 와, 씨, 쩐다.
빨리 뭐 봐. 포크.
아, 오케이, 오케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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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무서워. 와. 어. 여러분, 저는 지금 에그슬럿 본점에 와 있습니다. 에그슬럿 본점에 와서 open run으로 제일 먼저 줄을 서가지고 그냥 fresh한 지금 와, 완전히 그냥 장난 아닙니다, 진짜. 콜라 묻어주고. 와, 진짜 맛있다. 원래 짜게 먹는 사람으로서 와, 베이컨 미쳤다. 개 맛있는데? 베이컨이 진짜 두둑하고 정말 짜게 짠 거 좋아하는 사람 난 대박이야. 와, 너무 어때 민성아? 너무 짜 너는?
맛있어. 빵이랑 같이 먹자. 아까 전에 베이컨만 먹었.
맛있는데 짜다?
약간 베이컨만 먹었다고.
미국 본토의 콜라입니다. 본토의 콜라. 진짜 맛있다. 농담이 아니라.
꺼내놓는 거야.
Sorry. 와, 나 그냥 그럴 줄 알았어. 아침에 늦게 하고 맛없을 줄 알았는데 진짜 미쳤다. 자본주의의 맛 진짜 쩔었다. 진짜 개맛있었다. 진짜 여기만 줄 서. 에그슬럿만 줄 서고요. 지금 안 열어서 뭐, 야, 뭐 먹을 데가 없어. 뭐야.
너무 빨리 왔나 봐.
너무 일찍 왔나 봐. 와, 여기 너무 되게 키치하다. 귀여운 이런 샵이 있고요. 일단 돌아보세요. 여기 또 유명한 게 아몬드 라떼, 아, 마카다미아? 그게 유명하다는데 랜드마크에서 사진부터 찍자.
응.
너무 사람 보면 눈인사 해야 된다 이렇게. 아니야, morning 이런 식으로. 안 하면은 진짜 이 칭칭 싸가지 없다 이렇게 약간 그렇게 되는겨. 너 그런 애 아니잖아.
응.
와, 진짜 맛있어 보이는 건 뭐야? 우와, 안나 마리아 타코스. 아, <clears throat> Wow, 너무 재밌어. <gasps> 이거 뭐야? 뭔가 파는 거야. 와, 센트럴 그랜드 마켓에 어떤 이런 굿즈들을 파는데? 하나 살까? 이런 거 하나 사야지. 왜? 와, 왜? 너무 사고 싶어 나. 너무 사고 싶어. 대박이야, 랜드마크. 우리 지금 오픈하자마자 바로 와가지고 사람이 없어. 우리 편하게 사진 찍고 있어. 와, 진짜 개 힙하다. 와, 존나 힙해. 와, 여기는 그러니까 마켓은 아니고 약간 푸드코트 같은 그런 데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지?
응.
근데 와, 뭐랄까, 이런 그냥 지하 주차장에다가 <laughs> 이런 걸 이쁘게 잘 차려놓은 그런 느낌이랄까? 여기서 그 아몬드 카페를 파는 또 그런 샵이라고 합니다.
왠지 내 옆에 누군가 오줌을 싼 것 같긴 하지만.
괜찮아.
응.
합리적 의심이었어. 자, 마카다미아 라떼. 이건 뭐 되게 특별할 것 같진 않아. 그냥 여기 뭐 아몬드 마카다미아 라떼가 유명한 데가 있다 그래서.
좀 펴봐.
아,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아. 이게 엄청 맛있다? 먹어봐. 약간 밀크티 같은 맛이 나긴 해.
야, 이거 주댕이도 엄청 크네.
미국이라서 미국답게 주댕이도 이만합니다. 손가락이 진짜 엄지손가락이 들어갈 만큼. 어때? 너의 한번.
음.
정말 그러니까 맛이 있긴 있어. 또 먹으러 온다? 그 정도는 아니다.
어, <laughs> 그 정도는 아니다.
근데 에그슬럿을 먹으러 가기 위한 한 가지의 이제 거치기 위한 그런 관문 같은 정도 느낌?
응.
아, 근데 이 뒤에 이제 이 분홍색 꽃들 진짜 너무 이쁘다. 와, 진짜. 아, 여기 날씨가 지금 반팔 입고 오길 잘했어.
응.
어쨌든 나쁘지 않다.
멜로즈 하우스?
필름 카메라도 가져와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필름 카메라 그 외국 나올 때마다 하나씩 찍어주면 되게 좋거든요. 홀짜리 있어. 그러면서 한번 타봅시다.
Get to the top, you just give them a dollar.
Ah, right, at the top.
Yeah, the top, just give you a dollar.
Ah, true. Okay.
저 사람 갈 때.
Tourist.
Oh no, I'm not from here either, so I took it last night.
Oh, oh, true.
<laughs> It's just a nice little ride up, but it's kind of neat.
Oh, yeah. Just for like 30 seconds or something like that.
Yeah.
Where are you from?
I'm from Florida.
Florida. We're from Korea.
Real first time here or no?
First time. This is our honeymoon trip.
Oh, congratulations.
This is our second day.
All right.
Just got here yesterday. 여기요? 와. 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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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스. 아하. 이런 거구나. 우와. 되게 빠르다. 되게 빠른데 안전하다는 느낌은 안 들어. 내려가는 벌써 도착했어. Steep. Right, very steep. 되게 신기하다. 되게 가파른데 여기를 오르면 진짜 이거 first. 그 2불씩 총 4불.
We don't do round trip.
어.
Okay, thank you.
Have a nice honeymoon.
Oh my God. Oh, thank you.
Oh, thank you. Oh, thank you. Thanks a lot. Thanks a lot.
Here, take a picture of the side. You see how steep the car is.
Alright. Have a wonderful day.
Have a good honeymoon.
Thank you. 오, 와, 역시 미국은 허니문이라고 하면 진짜 다 되나 봐. 와, 진짜 뭐야. 야, 동생아. 미국은 진짜 허니문이라는 사실을 까먹으면 안 돼.
너무 kind.
난 뭔가 있어. 돈을 내줬어, 그냥. 와, 진짜 가파른데 여기 내려갈 수 있어. 너무 싼 거 아니야? 한 번 할 동안 1,400원밖에 안 한다고? 이건 혜자인데? 그냥 느낌만 내는 거죠. 그냥. 할 게 없어서 바로 내려갑니다. Built in 1901년도에 됐고 Colonial J.W. Eddy and friend to President 링컨의 친구고요. Angels Flight is said to be the world's 가장 짧은 incorporated railway, 가장 짧은, 세계에서 가장 짧은 incorporated railway고 carried more passengers per mile than any other. 어떠한 railway보다도 마일당 승객이 가장 많은. 와.
I'll give you these.
The souvenir. Oh, thank you.
Oh, thank you.
But only because you picked the right girl.
It is. 어, <laughs> 내가 너 잘 골랐대.
어. <laughs> 아, 그래?
Or did you? Or did you pick?
Oh, thank you.
I picked her at first.
<laughs>
Is that true?
I picked her.
Yeah, true, true.
Oh, that's a lot. Thank you.
Oh,
Chinese?
Korean?
Korean.
감사합니다.
Oh, you know the word.
Oh, thank you. <laughs>
Kind of.
Oh, alright. That's cool. <gasps> Ooh, thank you.
Wow. Oh, it's romantic.
와, 민성아. 여기는 진짜 허니문이면 다 됐는데도 진짜 너무, 너무, 와, 우리 진짜 너무 고맙다, 그지?
응. 너무 예쁘다.
이것도 공짜로 줬어. 원래 이게 돈 더 비싸게 주고 사야지 이거 받는 것 같은데, 그지?
응.
이제 내려갑니다. 사람들한테 인사 한번 해봐야겠다. 인사해야 돼, 인사. 인사.
쟤는 저길 보고 있는데.
왔어! 왔어! 우선은 로즈볼 스테디움에서 하는 엄청 큰 flea market이 있고, 한 달에 한 번 하는 이제 멜로즈에서 하는 flea market이 있는데, 일단 멜로즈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가깝고 거기 가서 좀 보다가 별거 없네 하면은 멜로즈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어디 고향이세요? 고향이 어디세요?
아, 영덕 되게 유명한 데 아니에요? 예.
네.
의도치 않게 open run이 돼가지고 이것도 지금 10시부터 연다 그래가지고 9시 반, 그러니까 시차가 있으니까 우리 지금
시차 때문에. 우리는 깨어 있었어. 한 4시부터.
<laughs> 4시부터 깨어 있었는데 너무 일찍 나와가지고 아, 분위기 좋다.
새벽 4시부터.
아니, 너무 한국 우버 기사님 한국 사장님을 만나가지고 좋은 얘기도 또 많이 해주셔, 그지? 이런 것들이 있고요.